안녕하세요. 준호진이의 옥상정원 이야기입니다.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들 시작하셨죠? 저는 요 근래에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기존 화분을 에어포트 화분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사용해보니까 에어포트 화분이 옥상에서 키우기에는 제일 효율이 좋아 보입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토분으로만 샀었죠. 근데 사용해보니 토분은 화분 전체로 물을 증발시키니까 한여름에는 수분이 너무 빨리 달아납니다. 반대로 장마가 되면 아래 구멍이 하나뿐이니 과습이 오더군요. 무거워서 겨울엔 옮기기가 힘들고 한겨울엔 얼음이 얼면서 깨지고요. 암만 생각해봐도 토분은 실내용인 것 같습니다. 특히 사이즈가 큰 토분은 비쌉니다. 해서 사이즈가 큰 건 연질 화분으로 샀더랬죠. 연질 화분도 좋았습니다. 깨지지 않고 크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격이 싼 편이고요. 얇아서 당기면 추가 비료를 넣기에 좋습니다. 막 쓰기가 좋은 거죠. 하지만 서클링이라고 하죠. 뿌리가 하부에 집중된 데다가 여름에는 얇아서 그런지 식물이 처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뭐 이쁘지도 않고요. 그리고 이케아에서 파는 수납장도 연질 화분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가격적인 메리트는 여기서 파사삭. 그래서 방부목으로 틀을 짜서 안에 넣었는데 이게 방부목으로 화분 만드는 거랑 다를 바가 없잖아요. 그래서 방부목으로도 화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만 무거워서 이동 자체가 불가하고요. 이게 연질이나 플라스틱 화분보다 비쌉니다. 나무가 더 비싸죠. 남는 조각이 나오거나 큰 게 필요치 않은 이상 일부러 만들 건 아니었습니다. 화분이 식물을 키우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아니지만 뭔가 효율적인 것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에어포트 화분을 봤습니다. 광고로는 뭐 지상 최강 화분이길래 써봤죠. 이 화분의 특징은 화분 전체에 뿌리가 꽉 찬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화분의 크기보다 크게 키울 수 있었어요. 겨울에 계단으로 피신해야 하는데 화분 크기가 작아질 수 있는 건 매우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단추만 빼면 풀리니까 분갈이도 쉽고요. 안 쓸 때는 펼쳐서 겹쳐 놓으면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요것도 큰 장점이지 싶어요. 다만 구멍이 많이 뚫려 있으므로 물이 빨리 마르긴 합니다. 뿌리가 꽉 찰 때까지 흙의 유실도 심하고요. 무엇보다 안 예쁩니다. 하지만 비가 때려 부으면 흙 유실 심한 건 어느 것이나 동일합니다. 해서 올해는 화분에 뚜껑을 씌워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분갈이를 막 끝낸 에어포트 화분에는 뿌리가 찰 때까지 뚜껑을 덮었죠.
방부목으로 만든 화분에 부직포를 깔았더니 수분이 잘 안 날아가는지라 가끔 뚜껑을 덮긴 했으니 괜찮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집에 있는 화분은 이렇게 쓰고 있어요. 에어포트가 일 순위, 장미같이 일 년에서 이 년마다 분갈이가 필요한 화초나 줄장미나 목수국같이 덩치가 좀 있어야 하는 것들은 에어포트에 심습니다. 그리고 연질 화분이 이 순위, 수크렁이나 남천, 그리고 방울토마토 같이 흙이나 화분을 잘 타지 않는 것이나 채소같이 추비를 주기적으로 해야 하는 식물은 이 연질 화분을 씁니다. 그 플라스틱 텃밭 화분이 삼 순위입니다. 게 좀 큰 사이즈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말발도리 같은 걸 이 화분에 심죠. 길어서 당기면 비료를 주기 쉽고 옆으로 길어서 뿌리가 잘 발달하는 듯 합니다. 방부목이 사 순위입니다. 큰 화분이 필요한 경우 일부러 방부목으로 심었습니다만 화분을 넣어두는 플랜트 박스로 쓰는 게 나아 보입니다. 흙이 많으니 뭐 식물이 자라는 게 남다르기는 합니다. 토분이 사 순위입니다. 테이블 위같이 꺼내놓는 곳에 사용합니다. 아니면 크기를 키울 때 중간에 거쳐가는 용도, 혹은 수목 종류를 재배치할 때 분양을 하게 되는데 그때 껴서 분양하기용 정도 이렇게 쓰죠. 여기에 언급 안 한 걸로는 에프알피 화분이 있습니다. 요건 뿌리가 깊이 자라는 것 같은 식물을 심으니 아주 좋더라고요. 클레마티스가 예후가 좋습니다. 이 화분은 무게가 압도적으로 가벼운 게 장점입니다. 물론 매우 개인적인 경험이고요. 또 식물에 따라 흙의 배합이나 습도가 유지되어야 하는 것 같지만 뿌리의 성장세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에어포트가 갑이지 싶습니다. 저는 강력 추천하는 바입니다. 아, 그런데 실내에서 인테리어로서 화분을 두는 경우 실용성보다는 이쁜 게 우선순위더군요. 화분 하나 바꿨을 뿐인데 다른 식물이 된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